11장 마지막으로 정부 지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우리가 12장 Phillips curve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시장에서 직접 재화나 서비스를 구입하는 이제 정부 지출의 형태를 우리가 보려고 하고 단기 거시경제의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뭐 첫 번째는 당연히 경기 변동을 뭐 어느 정도 attenuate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여기에서 보려고 하는 문제점이 될 수 있겠죠. 정부 지출이 오히려 비즈니스 사이클을 더욱더 증폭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경기 변동을 누그러뜨리는 attenuate 하는 그러한 정부의 재정 정책을 우리가 counter cyclical fiscal policy라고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세 가지 형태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차의 문제랑 리카르도의 동등성 정리 혹은 뭐 다른 그 번역으로도 그 거시경제 교과서에 나오기도 하는데요. 등가 법칙, 뭐 등가의 원칙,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리카르도의 뭐 등가 원칙, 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선 그냥 저는 Ricardian equivalence라고 하는 것을 리카르도의 동등성 정리, 뭐 그러니까 theorem, 일종의 theorem이고 현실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재량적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통화 정책은 대체로 다음에 기회가 되면 <laughs> 예, 뭐 학기 말이어서 기회가 되면 monetary policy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통화 정책. 통화 정책은 대체로 어떤 그 체계적인 룰을 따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떤 형태의 룰인지는 우리가 그때 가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죄송한데 펜을 못 갖고 와가지고 예, 지금 펜이 없어서 조금 쓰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보통 이제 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룰. 웬만하면 예, 쓰지 않겠습니다. 펜이 없어가지고. 준칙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재정 정책의 경우에는 어떤 준칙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이제 최근에 국회에서 재정 정책에 대한 어느 정도 준칙을 도입하는 그런 행위가 있었는데, 실제로 최근에 정부의 재정 정책이 어떤 준칙을 따른다, 룰을 따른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규범 혹은 뭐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긴 했지만 최근에 재정 정책은 대체로 경제 상황에, 경기 상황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재정을 투입할 것인가를 이제 주관적인 판단에 의존한다는 뜻에서 재량적, 그 discretionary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을 하는데요. 시차의 문제가 가장 큰 부정적인 측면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는 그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금융 위기 과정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교훈을 얻긴 했었는데 당시에 정부가 재정 정책을 재량적으로 수행하는 것보다는 어떤 룰을 만들어 놓고 준칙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놓고 어떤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떤 경제 환경이 조성이 되었을 때, 아니면 국가 경제가 어떠한 상황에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어떤 변수들을 어떤 이제 재정 지표들을 어떻게 확대할 것이다. 예를 들면 뭐 실업률이 몇 퍼센트, 뭐 다음에 나오는데요. 실업률이 몇 퍼센트 이상 상승하게 되면 실업급여 금액을 뭐 몇 퍼센트 인상한다든가 혹은 실업급여의 지급 기간을 뭐 몇 개월 연장한다든가 이런 형태의 가이드라인을 설정해야 된다. 마찬가지로 정부 지출도 어떤 상황에서 GDP 갭이 몇 퍼센트 포인트 마이너스를 기록하게 된다면 정부가 재정 지출을 어느 정도 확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지난 한 10여 년 전부터 좀 있었습니다만 시간이 흐르고 글로벌 금융 위기를 이제 극복한 이후에 이제 팬데믹 상황으로 들어왔는데 여전히 좀 얘기는 계속해서 좀 계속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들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여하튼 재정 정책은 기본적으로 이제 재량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재량적인 재정 정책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세 가지 시차의 문제가 있습니다. 타임 lag. 첫 번째는 인식 시차고요. 두 번째는 행정 시차, 세 번째는 실행 시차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인식 시차는 뭐냐면 인식 시차는 이제 경기가 나빠졌다는 것을 인식할 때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장 먼저 경기가 나빠졌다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체로 정책을 만들고 시행해야 되는 사람들이 경기가 나빠졌다는 것을 인식할 때까지는 대체로 한 한 분기에서 두 분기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짧게는 뭐 3개월, 길게는 6개월이겠죠. 그래서 보통 경기가 상당히 나빠졌다는 것을 알아차릴 때가 되면 정말로 경기가 나빠졌을 가능성도 매우 높죠. 두 번째는 이제 행정시차라고 하는데 경기 부양책을 이제 만들었어요. 어떤 패키지를.
Stimulus package 같은 것들을 이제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예산을 집행하려면 뭐 추경 같은 경우라고 하면 이제 국회의 승인이 필요하니까 즉각적으로 뭐 재무부라든가 한국의 기획재정부에서 집행할 수 있는 예산이 있기는 있지만 대체로 이제 경제 위기 상황에서 추경이 필요할 것이고 이런 stimulus package는 대체로 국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안을 국회에 상정을 하고 국회의 승인이 이루어지려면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거예요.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행정시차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는 실제로 이런 stimulus package가 시행이 되고 나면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될 수 있어요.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것일 수도 있고 뭐 한국에서처럼 재난지원금의 형태로 소득지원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체로 이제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기는 하지만 그 효과가 어느 정도 시차를 두고 나타나는 정책들도 있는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러한 대표적인 정책이 바로 뭐 대규모 infrastructure를 건설하는 사례가 될 거예요. 뭐 고속도로라든가 뭐 고속도로를 건설한다든가 새롭게 철로를 깐다든가 다리를 만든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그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되는 프로그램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제 인식 시차라든가 행정 시차라든가 실행 시차의 문제가 심각하다면 경기가 나빠진 이후에 다시 회복되는 국면에서 재정 정책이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어떤 트렌드인데 트렌드로부터 아래쪽으로 이탈했다가 이제 회복 국면에서 만일 이런 패키지가 경기를 부양시키게 된다면 그렇지 않았었더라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전 트렌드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경제가, 거시경제가 이런 stimulus package가 시차를 두고 작동하게 되면 이렇게 오히려 경기 변동을 증폭시키는 그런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정부의 이제 확장적 재정 정책은 오히려 경기 변동을 확대시키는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뭐 기본적인 의도는 경기 변동을 누그러뜨리는 attenuate 하는 것인데 실제로 counter-cyclical fiscal policy가 이제 fiscal policy의 주된 목적인데 실제로는 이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 말씀드렸듯이 이런 부정적인 부작용에 대한, 그러니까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준칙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 fiscal rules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재정 규율, 준칙 이런 이름을 사용해서 부르기도 하고요. 대표적인 그 자동 안정화 장치, 그러니까 자동 안정화 장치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기준에 부합하게 되면, 경제 여건이 상황이 어떤 기준에 부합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실업급여 지급 기간이 연장된다든가 실업급여 수준이 상향 조정된다든가 뭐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종의 룰이죠. 이런 그러니까 automatic stabilization이라고 부르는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들도 많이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많이 나왔었습니다. 실제로 구체적으로 이렇게 체계화되지는 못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재정정책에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리카르도의 동등성 정리, Ricardian equivalence라고 하는 것인데 이건 이제 실제로 정부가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혹은 이제 경기 변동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재정 정책을 활용할 수 있는데 Ricardian 동등성 정리라고 하는 것은 이런 정부의 countercyclical fiscal policy가 실제로 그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리카르도의 동등성 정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러냐, 정부가 사용하는 경기 안정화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경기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어떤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어떤 경제 위기 과정에서 정부의 재정 정책은 Ricardian 동등성 정리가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시기에 어떤 정책에서는 Ricardian 동등성 정리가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어떤 어떤 조건이 부합이 되면 당연히 Ricardian equivalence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예, 어떤 어떤 조건이 충족이 되지 않으면 당연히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Ricardian equivalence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이게 반드시 성립되는 현상이다라고 이해하시지 말고 정부가 경기 부양을 의도한다고 한다면 이런 그러니까 Ricardian equivalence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정부가 경기 부양책을 사용하지 않거나 아니면 다른 형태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여하튼 이제 우리가 앞서 봤던 Permanent Income Hypothesis라든가 라이프 사이클 모형, 이 두 가지 모형의 특징은 뭐냐면 여러 가지 제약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예, 빌리고 빌려주는 것이 자유롭고 뭐 빌려주는 이자율이나 빌리는 이자율에 큰 차이가 없고 그렇다면 차입 제약이 없고 그렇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평균 소득이나 혹은 평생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소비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거라는 것이 바로 Permanent Income Hypothesis life cycle 모형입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정부가 경제 위기 상황이에요. 팬데믹 상황입니다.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거나 혹은 뭐 세금을 상대적으로 많이 낸 사람들한테 세금을 환급해주는 그런 정책을 시행한다고 생각해 보죠. 뭐 재난지원금은 이미 한 번은 전국민 재난지원금의 형태였고 다른 하나는 이제 한 80%, 88%까지 지급을 받을 수 있는 이제 재난지원금의 형태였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정책이 시행되는 과정에서 경제 주체들이 뭐 가계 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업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민간 부문 경제 주체들이 늘어난 어떤 재정을 이후에는 세금의 증가로 make up할 것이다라고 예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 위기 과정에서 정부가 세금을 환급해 주었다고 한번 가정해 보죠. 당연히 재정 적자가 나타날 것이고 예, 수입보다 지출이 더 그러니까 수입을 줄이고 지출을 일정하게 유지하거나 재난지원금과 같이 수입은 일정한 상태에서 지출을 늘리는 형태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부는 재정 적자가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적어도 뭐 짧지 않은 기간 내에 이러한 재정 적자를 make up하려고 하는 시도를 할 것입니다. 실제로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에도 국채를 발행을 해서 재원을 조달한 거예요. 뭐 예컨대 10년 만기 국채를 발행을 해서 재원을 마련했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10년 뒤에는 반드시 이 국채를 상환할 것입니다. 물론 지금 발행한 뭐 5년 만기 국채든 10년 만기 국채를 5년 뒤나 10년 뒤에 100% 상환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롤오버라고 해서 그때 가서 또다시 뭐 새롭게 국채를 발행을 해서 재원을 마련을 하고 마련된 재원을 가지고 기존에 발행이 되었던 국채를 상환하는 방식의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5년이든 10년 뒤든 늘어난 어떤 손실을 make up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래서 10년 뒤에는 반드시 재정 손실을 상환해야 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경제주체 입장에서는 지금 소득이 늘어났어요. 혹은 뭐 세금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5년 뒤 혹은 10년 뒤에 내가 받은 재난지원금의 금액의 크기만큼 혹은 그거보다 더 될 수도 있고 덜 될 수도 있겠죠. 혹은 돌려받은 세금의 크기만큼 세금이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예, 추가적인 예, 세금, 증세가 뭐 거의 확실하게 수반될 수 있다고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다면 경제 주체들은 Permanent Income Hypothesis, Life Cycle Model 이런 것에 충실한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자신의 평생 소득이나 혹은 평균 소득을 가지고 소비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평생 소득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내가 소득이 잠깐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늘어난 소득이 세금으로 인해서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경제 주체들은 permanent income의 변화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permanent income이 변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라이프 사이클 모형이나 permanent income hypothesis나 자신의 평균 소득이 변하지 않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난지원금이 늘어나거나 혹은 세금 환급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예, 현재의 소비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리카르도의 동등성 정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세금 환급이나 재난지원금을 통해서 소비 지출을 늘리는 형태의 정책을 사용하고 싶어요. 그래서 총수요를 늘려서 경기를 부양하고 싶습니다. 소비 지출의 증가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IS 커브에서는 뭐 C 플러스 I 플러스 G 플러스 순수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C의 증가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카르도의 동등성 정리에 따르면 세금을 오늘 더 거둘 것인지 아니면 뭐 내년에 거둘 것인지 내후년에 거둘 것인지는 사실상 중요하지 않고요. 다만 거두려고 하는 총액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그 총액의 현재 가치가 얼마인지가 사실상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기본소득에 대해서도 우리가 비슷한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기본소득이 결국은 증세를 야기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기본소득 프로그램 혹은 그러한 정책을 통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그 세금을 부담해야 되는지 혹은 내가 얼마만큼의 수입의 증가가 나타나는지를 계산할 거라는 것이죠. 뭐 기본소득을 통해서 나의 수입이 늘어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로 인한 증세로 인해서 나의 세금도 늘어날 거예요. 사람들은 permanent income hypothesis나 life cycle 모형에 따르면 사람들은 이러한 뭐 net benefit이겠죠. 늘어난 소득 마이너스 그것의 현재 가치 마이너스 늘어난 세금의 현재 가치를 계산을 해서 자신이 소비를 늘릴지 아니면 줄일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11장에서 다루려고 했던 내용들이고요. 12장으로 넘어가서 Phillips curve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통화정책을 소개한 다음에 시간이 되면 총수요 곡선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